아니, 어째서? 말해봐.
아, 다시 말해봐.
아니, <laughs> 그러니까 내가 다시 말해줄게. 내가 꼴리는 사람은 이제 약간 잘생겼어.
어, 응,
얼굴은 잘생겼는데 상대방 어떻게 웃기는지 몰라.
응,
그래서 어떤 얘기를 하다가 아, 저 재미없죠 하면서 얼굴을 약간 이렇게 마른 세수를 해야 돼.
응.
그게 꼴리는 거야.
찐따 같아.
아니, 잘생겼다니까.
아, 그러니까 잘생겼다 어쩌라고.
잘생긴.
잘생겼는데, 이렇게 이거 재밌겠지 하고, 쿵, 왕이, <laughs> 왕이 넘어지면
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.
반대 없으면 안 돼.
쿵쿵 이씨라 한 다음에 분위기
<laughs>
미안해요.
쌓이시고, 아, 씨발, 나 어떡해, 나 좆됐다 이러고.
すいません.
안 되겠다. 얼굴 필살기라도 써야겠다.
<clears throat>
이거 할 줄 아는 게 얼굴로 웃기기밖에 없어갖고, 아, 저 재미없죠 하고 또 말, 그래, 얘기.
아니, 아니, 드립을 치는 게 아니야. 일상적인 대화를 해. 그러니까 아니, 일상적인 대화를 한다고.
일상적인 얘기?
오늘 뭐 밥 드셨어요? 뭐, 아, 진짜요? 맛있었겠다. 하다가 점점점 하다가 아, 저 재미없죠 하면서 마른 세수를 한다고. 아, 죄송해요. 제가 성격이 내향적이라서 이러면서.
차라리 못생겼으면, 아유, 저 찐따 새끼 귀엽네 하고 봐줄 것 같은데.
<laughs> 어?
잘생긴 애가 하면 좀,
피부 피부 좋은 남자들. 그러니까 이거 향 좋은 남자여야 돼. 향 좋은 남자. 향 좋은 남자.
피부가 좋으면 다 좋은 거 아니야?
피부 좋은데 음식물 쓰레기 썩은 냄새 나면 어떨 것 같아, 진짜로?
전체 피부가?
근데 옆에 갈 수가 없어.
향 좋은데, 향 좋은데 얼굴부터 발끝까지 다 여드름 있음.
<laughs>
가슴에 여드름, 등에 여드름, 다리에 여드름, 거기 근처에도 여드름 다 나 있음.
아, 씨발. 아씨, 그거 그거 대상 대상포진.
콧구멍 안에 보면 여드름 나 있고, 입술에 나 있음. 심지어 손끝, 발가락에 무좀 있음.
아, 씨발, 그냥 아니 그럼 피부 좋은데.
근데, 근데 향은 존나 좋음.
<laughs> 아이 씨발.
진짜, 그렇게 여드름 나는데, 냄새 맡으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베이비 파우더 냄새 나고, 머리 한 3일, 4일 동안 안 감아도 머리에서 꽃향기 남.
<laughs> 그럼 너 피부 좋은데 걔 입냄새 존나 나서 얘기를 못해. 한 100m 떨어져서 얘기해야 되고 자기야 뭐 먹을래?
아니, 근데 이거는, <laughs> 아니, 밸런스 게임을 하라고 만든 게 아니라.
근데 뭐라고? 입냄새 때문에 못 들었어. <laughs> 아이 씨발, 네가 먼저 힘이 많은 남자 대 한 가지에 진심인 남자. 이거는 이거 후자지.
첫 번째. 왜?
그러니까 한 가지에 몰두해서 진심으로 한다니까. 그거 그 분야에 대해서는 완전 전문가야.
그리고 그거 할 때 건들면 존나 빡쳐서 진짜.
<laughs>
이제 만약에 취미가 건담 만들기야. 건담 만들고 하고 있는데 가갖고 뭐 해? 하면 씨발 건담 만들잖아 하고 꺼지라 그래.
<laughs> 그럼 너는 이제 여러 가지의 취미가 있는 거잖아. 이제 어 자기야, 자기야 나 이번에 반지 만들기 했는데 어때?
어,
그래서 반지 딱 보여줬어. 어 나도 이거 만들 줄 아는데 내가 이거 좀 고쳐줄게 하고 네 반지 쪼개놓고 <laughs> 그 다음에 네가 자기야 나 원데이 클래스 가가지고 그림 그려왔는데 어때?
어.
딱 보여줬어. 근데 이거 좀 별론데? 내가 고쳐줄게. 내가 <laughs> 하면서 이제 존나 무슨 이상한 정신병 <laughs> 그림 만들어 놓고 2차 창작해놓는 거야.